이 년 계약한 전셋집이 계약 만료로 이사를 가야 되는 상황이 왔다. 전셋집은 중기청을 받은 오래된 복도식 구축 아파트였다. 청약으로는 희망이 없을 것 같아서 포기하고 같은 아파트로 전세를 갈까 아니면 다른 곳을 매매할까 고민하고 있었다. 점점 집값이 떨어진다고 해서 다들 매매하는 게 위험하다고 했지만 우린 또 고집을 부려 집을 사기로 했다. 디딤돌 대출을 받았고 필연으로 내가 퇴사하게 되면서 무소득이 되어 조금이라도 이자를 싸게 대출을 받을 수 있었다. 우리 예산에 맞는 집 중 방 한 칸이 더 있는 곳으로 찾던 중 괜찮은 매물이 나와 계약을 하기로 했는데
낡아도 너무 낡았다. 그래도 크기도 좋고 위치도 좋았다. 십오 년 전에 도배장판과 타일 덧방 시공과 외부 샤시를 했고 그 이외에는 삼십 년 내 사용한 흔적이 그대로 남아 있었다.
그래도 애매하게 인테리어 된 집보다는 나은 것 같았다. 그래서 올수리 아닌 올수리로 인테리어를 진행하기로 했다. 인테리어 공사 방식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모든 과정을 인테리어 업체에 맡기는 턴키 공사와 스스로 설계부터 감독까지 하는 직영공사가 있다. 각각 장단점이 있지만 자재비와 인테리어 사기가 많아지는 요즘 뒤통수를 맞지 않고 예산을 아끼기 위해 우리는 직영공사를 하기로 했다. 직영공사를 하면 시공업체를 우리가 선택하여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시공해줄 수 있는 장점은 있지만 그런 업체를 찾기 위해서 많은 곳을 찾아서 비교해봐야 되는 수고로움이 있다. 우리에게 남은 기간은 두 달 정도이다. 우린 전셋집을 살면서 인테리어를 할 수 있게 되었는데 바로 이사가고 인테리어 했으면은 이삿짐 센터에 짐을 맡겨야 돼서 이사를 두 번 하는 꼴이 될 뻔했다. 처음에는 양쪽 집에 관리비가 나가서 싫었는데 지나고 보니 편하게 인테리어를 할 수 있어서 좋았다. 잔금 치르는 날과 이사 날짜까지 삼 주 정도 남아서 시공할 수 있는 업체를 찾느라 전화기에 불이 났었다. 급하게 견적을 바로 와주신 대표님들과 기술자님들께 감사할 따름이다. 그러나 불친절한 업체도 많아서 꽤 애를 먹었다. 여러 업체를 만나다 보니 선정하는 기준이 생겼다. 이건 다음에 따로 영상으로 제작하겠다.
우리와 함께 화장실을 만들어갈 분이시다. 우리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 주셔서 감사할 따름이다. 욕조를 갖고 싶었던 남편의 바람은 이루어지지 못했다. 철거를 다하고 나니까 욕조 아래는 방수 미장을 해야 했다. 그 대신 타일로 화려하게 꾸미기로 결정했다. 구옥 아파트답게 화장실에 라디에이터가 있었다. 갑툭튀 라디에이터를 방 쪽으로 보낼 거다. 안방 화장실은 무난무난하게 실용적으로 꾸밀 예정이다. 레이네와 인테리어 쇼 영상을 정말 정말 많이 봤다. 일단 레이네 감각 한 스푼은 넣고 싶었고 인쇼의 가르침 한 스푼은 넣고 싶었다. 색감도 있어야 하고 흔한 디자인이고 싶지 않았다. 유튜브, 오늘의 집, 네이버 등 찾을 수 있는 디자인은 다 찾아본 것 같다. 화장실 분위기를 좌우하는 타일을 골라야 하는데 직접 만져보고 구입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인근 타일 가게로 갔다. 타일 시공자한테 타일 규격을 알려주면 타일이 얼마나 필요한지 알려준다. 어떤 타일이냐에 따라 쓰는 부자재도 다르니 맞게 주문을 했는지 체크해야 한다. 화장실 도기들은 우리가 직접 골랐다. 거실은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안방은 국내 제품으로 샀다. 화장실 도기 시공은 마지막 절차이지만 미리미리 사서 하자가 없는지 체크해야 한다. 타일은 조금 넉넉하게 주문했고 남은 타일은 반품하면 된다. 시공자들이 타일이나 부자재 수량 체크는 하지 않으니 불필요하게 타일을 쓰지 않도록 수량 체크를 꼭꼭 해야 한다.